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탁구골드 은주.
예, 정원호 관장입니다. 중심이동 바디훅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체중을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돼요. 그죠? 예? 그래서 반드시 초보들도 처음부터 중심이동 바디훅 배워, 이렇게. 배우시면 하체로 하기 때문에 몸무게도 빠지게 되고, 그리고 하체 힘이 좋아지게 되고, 소화도 잘 되고, 예? 또, 뭐, 당연히 뭐, 유산소 운동도 돼서 뭐, 건강에 도움 되겠죠. 예. 상회전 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지금 많이 흔들리거든요. 아무래도 이 하회전보다는 상회전이 공이 길게 오죠. 서브가. 응? 길고 보고, 보고 빨리 왔을 때 테이블에서 일 미터 정도 이상 떨어져서 먼저 각도를 먼저 만들어요. 예? 아까는 카트 드라이브 했던 각을 세워서 잡았잖아요. 그죠? 낄 때, 라켓 낄 때 이걸 숙여, 숙여서 껴, 이렇게. 숙여서 각을 잡아서 껴요. 먼저. 상회전 드라이브를 할 때 공이 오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변화 줘야죠. 그 다음에 가지를 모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도를, 상회전 드라이브는 각도를 숙여서, 예? 숙여서 얇게 맞춰, 맞춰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 면을 숙여서 공 위를 탑으로 가려면 숙이고, 그 다음에, 그리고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예? 나올 때 손목이 막 이 라켓도 흔들리고 손목도 이렇게 흔들리니까 공이 막 튕겨나가고 막 걸리잖아요. 어? 예? 하체는 그런데 균형이 좋은데, 일단은 하체 균형을 잡고 상회전, 하회전보다는 좀 더 백스윙을 더 많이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예? 예? 계속 같이 하는데, 이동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예요? 각도가 우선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죠. 예? 그리고 수영도 일정하게 마무리를, 정확히 마무리를 잘해줘요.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이렇게. 자, 백스윙을 하고 그대로 각, 각을 잡아. 세웠다 각을 잡아봐. 이렇게. 예, 무릎 구부리고, 자, 해서 너무 들리면 안 되고, 줘야죠. 자, 자, 해봐. 다시. 자, 아까, 자. 그렇죠. 마무리. 숨을 너무 크게 쉬지 말고, 자, 호흡 조절하면서, 자, 최대한 공 가볍게 움직여요. 좋아요. 자, 좋아. 자, 중심 이동.
예, 좋아요. 예. 그렇죠. 마무리. 붙이면서, 그렇지. 배워보니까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배워보니까.
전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당연히 저보다 좋아야죠. 그보다 본인이 느낌이 있을 거 아니야. 몸에, 느낌이. 몸의 반응이 나와야 돼요. 몸에서. 이 다 이게 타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스윙은 원심력이에요. 원심력. 예?
네.
원심력이고 중심이동 바디력이잖아요. 그리고 손목. 이렇게. 드라이버는 손목이죠. 손목을 잘 써야 되는데 손목은 맞는 순간부터 마무리까지 써줘야 돼. 이렇게. 응? 간단하게 짧게 끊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열심히 해보세요.
네.
예.